예, 어, 계속해서 이 편을 해볼 텐데요. Why Xi Jinping is meeting with Taiwan's ex-president? 왜 시진핑이 갑자기 타이완의 전 대통령을 만나느냐? 그래서 여기 전 대통령 사진이 있는데요. 다시 한번 보면 아까도 이거 설명한 사진이지만 마오 잉주, who was Taiwan's president from two thousand eight to twenty sixteen, visiting the Great Wall of China near Beijing. 베이징을 방문하면 거기서 멀지 않은 곳에 있는 예, 만리장성을 항상 가게 되어 있죠. 관광객이든 누구든. 그래서 만리장성을 방문하고 있습니다. On Tuesday, 화요일에 방문하는 사진이다. 이거죠. In January, 지난 일월에 it moved to peel away another diplomatic ally of Taiwan's. 이 it이 지금 중국 본토입니다. 예. 중국이 조치를 취했는데요. Peel away 하면 벗겨내다죠. 과일 껍데기 벗겨내듯이 또 하나의 외교적 동맹을, 동맹국을 벗겨내버렸어요. 타이완의 몇 개 안 남은 외교적 동맹국을 벗겨내버렸어요. 벗겨내기 위해서 조치를 취했다는 겁니다. 그 마지막, 마지막은 아니고요. 몇 개 안 남은 거. 그러니까 나우루라는 이 섬나라죠. 태평양의 나우루라는 나라. 이 나우루는 had been one of the dozen or so states. Had been 과거 완료를 하고 있죠. 이었었다 이거죠. 나우루가. The dozen or so 하니까 or so 하니까 약, 약 열두 개. dozen이 한 타스니까 약 열두 개의 국가들 중에 하나입니다. 약 열두 개 정도의 국가. 어떤 국가들이냐? That still maintain formal relations with the island. 아직도 공식적인 관계, 공식적인 외교 관계를 타이완과 유지하고 있는 몇 안 되는 한 열두 개 정도의 국가들 중에 하나. 나우루와의 관계를 단절시키도록 이제 중국 정부가 압박을 가해버렸겠죠. In February, 지난 이월에는 무슨 일이 있었냐면 Beijing sent Coast Guard ships. 예, 베이징이 해안경비대 선박들, 뭐 함정들 해도 되겠죠. 함정들을 보냈는데 to patrol the waters near a Taiwanese controlled island off mainland China. 예? 그 해역을, 해역을 순시하기 위해서요. 해역이라고 그러죠. 에, 타이완에 의해서 통제되는 섬, off mainland China, 중국 본토에서 떨어져 가지고 중국 본토 에서 바다 쪽으로 떨어진 거죠. 그러니까 중국 본토의 그 뭐 말하자면 근해에 있는, 그렇지만 타이완에 의해서 컨트롤되는 조그만 섬, 섬 가까이에 있는 수역을 그 patrol하도록 순, 순시하도록 예, 그 해안경비대 함정들을 파견했습니다. After two Chinese fishermen died nearby, 두 명의 중국 어부, 어부들이 근처에서 죽은 후에, 근데 이 사람들이 while fleeing a Taiwanese Coast Guard vessel, 이 두 명의 어부들이요, 도망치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누구를 벗어나려고 그 도망치고 있는데 Taiwanese Coast Guard vessel, 대만의 해안경비대 선박을 피해서 도망가는 과정에서 죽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서해상에서 늘 있는 일을 생각하면 되겠죠. 중국 측 어부들이 와서 불법 조업하다가 이런 불상사가 발생했다 이거죠. China continues to buzz the skies near Taiwan. Buzz 하면 원래 동사로 벌이, 벌이 윙윙거리는 소리를 내다죠. 그래서 중국은요, 지금도 계속해서 타이완 가까이 있는 하늘, 하늘에 윙윙거리는 소리를 내고 있다. 그러니까 전투기 뭐 폭격기 막 보내가지고 타이완, 그 타이완 영공을 시끄럽게 만들고 있다는 거죠. 타이완 근처니까 꼭 뭐 영공인지 뭐 공해상인지 몰라도 하여튼 하늘을 아주 그냥 전투기들 이렇게 계속 날아다니고 있다 이거죠. With military planes. 예, 그 군용기를 가지고 예, 하늘을 시끄럽게 만들고 있습니다. Almost every day, 거의 매일. And many analysts expect the People's Liberation Army to do something. 그리고 많은 애널리스트들이 예, People's Liberation Army 인민해방군이 투이할 것으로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 Stage major exercises. 대규모 훈련을 stage, 벌이, 벌이던 거죠. 무대에 올리는 거니까 대규모 훈련을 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어요. Before and especially after, 전에도 하겠지만 특별히 후에 Mister Lai's inauguration in May, 오월 달에 신임 총통의 취임식, 취임식 전에도 하겠지만 특별히 후에, 그 후에 대규모 군사 훈련을 개최할 것으로 지금 예상하고 있다는 겁니다. How tensions with Taiwan play out? 어떤 식으로 어떤 식으로 타이완과의 긴장이 play out, 펼쳐지느냐 하는 것은 예, 이게 주어고요. 그 다음에 has bearings on, 어디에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 어디에 대해서 베어링을 가지고 있다는 말은 어디에 대해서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China's relations with the United States. 예, 중국의 미국과의 관계에 영향을 미쳐요.
미국은 뭐냐? The most important backer of Taiwan security. 타이완 안보의 가장 중요한 지원자다 이거죠. 서포터예요. 그걸 후원해주는 국가니까. In a phone call with President Biden last week, 지난주에 바이든 대통령과의 전화통화, 미스터 Xi, 두 시간 이상 통화를 했다고 그러죠. 그때 미스터 Xi reiterated, 역설을 하다예요. 즉 강조했다는 말입니다. 다음 같은 점을 강조했어요. Taiwan was, was of the utmost importance. Of 다음에 명사해가지고 형용사가 되는 샘플이죠. Of the importance 해가지고요. 그래서 utmost, 그래서 대단히 중요하다. 타이완은 to Beijing, 베이징한테, 중국 정부에게 타이완은 대단히 중요하다라는 것을 reiterate, 역설했습니다. Describing it as the first red line. 시 주석 이야기예요. 시진핑 주석이 타이완을요, 무엇으로 묘사했느냐면 첫 번째 red line으로 묘사했어요. That must not be stepped over. 절대 넘어서는 안 되는, 절대 넘어서는 안 되는 red line이다 이거죠. Stepped over the line 하면 그 선 너머로는 절대 가면 안 되는 거예요. In China-U S relations, 양국 관계에서. According to the official Chinese summary of their call. 두 정상 간의 전화 통화의 중국 측 요약본에 따르면, 공식적인 요약본에 따르면 그렇다 이거죠. China will not sit back passively. 중국은 수동적으로 좌시하지 않겠다 이겁니다. 수동적으로 가만히 뒤에 가만히 앉아있지 않을 거예요. In the face of Taiwan independence separatist activities. 무엇에 직면해서? 타이완 독립 분리주의자들의 행동, 행동에 직면해서 수동적으로 좌시하지 않겠다. 그 다음에 external encouragement and support for them. 그리고 이 중국, 중국이 아니고 타이완의 타이완 독립 분리주의자들의 분리주의자들의 외부 외부 분리주의자들 뭐 행동해도 됩니다. 분리주의자들의 이런 행동, 행동에 대한 외부, 그러니까 뭐 국외라는 말이죠. 국외의 그런 격려와 지원, 격려와 지원. 이것에 직면해서 수동적으로 가만히 앉아있지 않겠다 이거죠. By contrast 하니까 대조적으로 Chinese state media have highlighted, 중국의 국영 매체가요. 그러니까 미디어는 단수로 받아도 됩니다. 이거 has highlighted 해도 돼요. 원래는 이제 미디어가 이제 복수이지만 예, 미디어가 라틴어의 medium의 복수라는 걸 모르는 미국인이 많기 때문에 단수로 하셔도 되긴 하지만 복수라면 더 좋은 거죠. 중국의 국영 그 언론 매체들이 have highlighted Mister Ma's tour, 미스터 마오의 중국 본토에 대한 투어를요, 강조했습니다. 또는 뭐 부각시켰어요. 중국 측 그 언론 국영 언론 매체들이. 예. 왜 그랬냐면 to make the case that 다음과 같은 주장, 주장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Beijing has plenty of friends in Taiwan. 중국 정부가 타이완에 친구가 많아 라는 주장을 하기 위해서요. The report on Mister Ma's eleven-day trip to China. 이 마오잉주 전 총통의 십일 일간에 걸친 본토, 본토에 대한 이 보도들이, 방문 보도가요. 너무 오래 있었네요. 십일 일간이나. With a delegation of Taiwan students, 대만 학생들 사절단, 학생들 사절단을 이끌고 방문했네요. 학생들을. 그래서 이 보도들이 have highlighted the group stops, 뭘 부각시켰느냐 하면 이 방문단의 그 방문 장소겠죠. stop, 방문 장소들. 어디에 방문했냐면 heritage sites, 예, 전통 장소요. 중국의 heritage. Heritage 하면 뭐 유산이라고 보통 말하죠. 음, 우리나라에서 문화유산 할 때 전부 다 이제 heritage라는 영어 단어로 이제 통일을 시켜버리는데요. 그러니까 중국의 문화유산, 문화유산 현장에 예, 그 잠깐 동안 머문 거예요. 그걸 강조했습니다. 예, 이제 예가 나올 겁니다. 이 heritage site가 유적, 유산이 있는 그러니까 그 뭐 유적지 해도 되나요? With the students touring the Forbidden City. 그래서 이 학생들이 어디를 결국 투어하게 되느냐 하면 Forbidden City, 이거요. 예, 그 자금성이죠. 금지된 성이니까. 자금성도 방문하고 and taking selfies. 그 다음에 selfie 사진도 찍고 Great Wall, 만리장성에서요. 예, 그리고 뭐 다른 데도 또 방문하고 했을 텐데 Mister Ma's itinerary is centered on 이 양반의 이 여정이, 여정 뭐 일정이 어디에 초점을 맞추고 있느냐면 one theme, 한 가지 주제, one theme. 즉, Taiwan is part of a greater Chinese nation. 타이완은 예, 중화권, 중화권의 일부분이다 이거죠. 중국의 일부분이다 하면 자존심이 상하니까 Greater Chinese Nation. 예? 예, 큰 중화권의 일부분이다. 예를 들면 싱가포르도 독립국가지만 A Greater Chinese Nation이라고 주장할 수도 있겠죠. 본토에서는 최소한.
근데 이 Greater Chinese Nation은요, United, 통일되어 있는데 by culture and history, 문화와 역사에 의해서 통일되어 있습니다. If not politics, 만약 정치가 아니라 할지라도, 이런 경우에 if는요, 뭐뭐 한다면이 아니고 even if와 거의 같아요. 비록 정치에 의해서는 아니라 할지라도 다음에요. 어떤 경우에 이걸 보태느냐. 정치에 의한 게 아니라면 하면 그럼 뭐 뭐라, 뭐라 그 말을 보태. 그냥 빼버리면 되지. 왜 이 말을 추가하느냐. If not 어쩌고 저쩌고는요, 먹물깨나 먹은 사람들이 많이 쓰는 겁니다. 좋아하는 거예요. 이 용도가 뭐냐 하면 내 개인 생각에는 정치에 의해서도 합쳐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만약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듯이 정치적으로, 예, 그 민주주의, 공, 뭐 공산주의 뭐 이래가지고 정치적으로, 예, 중국에 뭐 공산주의 해봐야 별 볼 일이 없는 거죠. 그냥 집권 세력만 공산당인 거지. 예, 물론 민주주의는 아니지만요. 예, 자본주의, 공산주의, 그 순수 공산주의가 아니죠. 예, 하여튼 그래서 이 사람이 자신이요, 이, 이거에 다분히 동의하고 있음을 간접적으로 나타내는 거예요. 만약 정치적으로도 아니라면 사람들이 그러니까 아니라 할지라도 culture와 history 측면에서는 in Northwest China, 중국의 서북부 지방에서는 미스터 Ma paid his respect, 에, 미스터 Ma가 paid his respect, 자신의 존경심을 표시했다. At a memorial to the Yellow Emperor. Yellow Emperor. Yellow Emperor는 이겁니다. 황제 헌원. 이거요. 보통 우리가 emperor는 이제 황제, 그, 그거하고 한자가 다르죠. 노란, 노란 황제입니다. 헌원. 중국의 시조. 시조라고 신화 속에 나오는 시조라고 생각하는 건데, 대한민국의, 우리, 대한민국이 아니고, 우리 한국의, 한국의 한민족의 이제 그 단군처럼이요. 예. 예, 하여튼 그래서 이 yellow 그, 그 기념물에, 기념탑에 가서 그 인사를 한 거죠. Pay respect. 아, 이 Yellow Emperor는 the fabled ancestor입니다. 그 신화 속에 나오는, 신화 속에 나오는 조상입니다. Of the Han people. 이 한족의, 중국의 그 주류가 한족이죠. 한족의 신화 속에 나오는 조상인데, 이 한족은 뭐냐? The dominant ethnic group in China and Taiwan. 중국과 타이완의 아주 지배적인 종족이다 이거죠. Most Taiwanese people have a rock solid belief. 대부분의 타이완 사람들은요, 아주 단단한 믿음을 가지고 있어요. 무엇에 대한 믿음이냐? Identifying with the Chinese culture and nation. Identify with 하면요, 동일시하는 겁니다.
예. The Chinese culture and nation, 중국의 문화와 국가. 아, nation은 다분히 민족이라는 뜻도 돼요. country는 그냥 국가에 불과하지만 nation은 국가이면서 민족이면서요. 그래서 중국의 문화와 민족과 동일시하는 것에 대한 아주 굳은 믿음을 가지고 있어요. 똑같다 이거죠. In a statement, 성명서에서 그렇게 말했는데요. He read out, 그가 큰 소리로 낭독을 했습니다. To reporters at the memorial. 이 황제 헌원의 기념탑에서 기자들한테 큰 소리로 읽은 성명서에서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I also hope, 나는 또한 다음과 같이 희망한다. Our young people from Taiwan, 내가 이제 데리고 온 타이완의 젊은이들이 can use this opportunity 또는 take this opportunity, 이번 기회를 활용할 수 있기를 to better call to mind, call to mind는 이제 remember입니다. 기억하는 거예요. 더 잘 기억하기를 the roots of the Chinese culture and nation, 중국 문화와 중국 민족의 뿌리를 더 잘 기억하기를, 기억할 수 있기를요. 이번 기회를 이용해서. Especially in retirement, 특히 은퇴 시점에, 은퇴한 후에라고 해야 되겠죠. 우리말로는. 특히 은퇴한 이후에 Mister Ma has become a vocal proponent. 아주 목소리를 활발하게 내는 proponent, 제안자요. 제안자이었습니다. Of the view that, 다음과 같은 견해를 활발하게 펼치는 그런 인물이 되었습니다. Taiwan is historically and culturally part of China. 타이완은 역사적으로 그리고 문화적으로 중국의 일부이다. And should accept that, 그리고 다음과 같은 사실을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죠. Should accept the fact that closer ties with the mainland, 본토와의 더 긴밀한 관계가 are part of its destiny. 타이완 운명의 일부분이다 라는 사실을 should accept, 받아들여야 한다 라고 말했어요. Those views, however, 그러나 이러한 견해들은 do not reflect broader Taiwanese sentiment, 좀 더 광범위한 대만 사람들의 sentiment, 느낌을 반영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게요. Most Taiwanese people accept the island democracy's ambiguous status quo. 대부분의 타이완 사람들은요, 받아들이는데 그들 the island democracy죠. 그들의 민주체제의, 뭐 그들 나라나 마찬가지입니다. 타이완의 ambiguous 하니까 애매한, ambiguous, 애매한 거죠. 이쪽, 이쪽 양쪽 다 status quo, 그리고 현상 유지죠. 애매모호한 현상 유지.
를 받아들여요. 그 현상 유지가 뭐냐면 being self-ruled but not recognized as, 자치를 하고 있어요. 자치. 그러면 독립국가처럼 보이잖아요. 그러나 인정은 못 받아. As an independent country, 독립국가로서 by most government, 대부분의 정부에 의해서요. 이백여 개 국가가 있다면 최소한 백구십 개 국가 정도는 인정을 안 해. 대한민국 포함해서요. 타이완을 독립된 정부로 인정을 안 하죠. 그런 ambiguous status quo. 그것을 대만 사람들이 대부분 받아들인다는 겁니다. 할 수 없지 뭐. 그런 애매모호한 상태를, 포지션을 그냥 인정해 버리는 겁니다. But they reject the idea of unification with China. 그러나 중국과의 통일, 이런 아이디어는 대부분의 타이완 사람들이 거절합니다. 싫어요. Even within Mister Ma's National Party, 심지어 미스터 마가 속한 국민당 내에서도 within이에요. Many politicians, including its recent presidential candidate Hu Yu-i, 대부분의 정치가들, 그 최근에 가장 그 최근에 대통령 후보 후이이 떨어졌다는 거죠. 이 사람을 포함해서 대부분의 정치가들이, 국민당 정치가들이 have been notably more wary of, 아주 눈에 띄게 좀 더 더 wary of, 조심해 왔습니다. 계속해서 중국을요, 그동안에 더욱더 옛날보다 더욱더 조심해 왔습니다. And people in Taiwan increasingly describe themselves as, 그리고 타이완 사람들이 점점 더 자기 자신을 뭐라고 묘사하고 있느냐. As exclusive Taiwanese, 전적으로 타이완 사람. Instead of Chinese, 중국 사람 대신에, 중국 사람이 아니고 우리는 그냥 Taiwanese야. 오로지 Taiwanese, 전적으로 백 퍼센트 Taiwanese. 이렇게 묘사하고 있다는 겁니다. 점점 더. 오케이, 거기까지입니다.